마음을 품으면 끝난다.
네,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면 끝난다라는 제목으로 열왕기하 스물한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어, 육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큰 주제를 말한다면 열어주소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어주소서라는 큰 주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도 열어주소서, 열려라 에바다 이런 찬양과 성령의 찬양을 불렀죠. 아, 그런 것처럼 큰 주제는 열어주소서이지만 오늘 세분화시켜서 우리가 본다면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면 끝난다, 이런 소제목을 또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 말씀 끝부분을 잠시 우리 살펴보면요, 어, 이제 엘리사가 도단에 있다는 것을 아람 왕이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잡으려고 많은 사람을 보냈죠. 십사 절을 보니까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엘리사 한 사람을 체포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병력이 동원되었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의 사람 사환 청년 한 사람이 있었죠. 십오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아멘. 어찌하리이까. 아, 이제 우리는 끝났다. 아, 자, 이 뜻이죠. 이 청년 사환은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이해가 됩니다. 예를 들면 먹을 것 없고 돈도 없고 집도 없고 형편이 힘들면은 이렇게 좌절하지 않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사환 청년이 보기에는 이렇게 병거와 말들이 이 성읍을 에워싸고 있으니까 당연히 우린 끝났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스승이었던 엘리사에게 가서 보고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청년의 입장에서 보면 이 청년은 무엇만 보고 있었죠? 상황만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상황만 보고 환경만 보고 있는 이 청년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래서 끝났다는 거예요. 그렇죠. 상황이나 환경만 보면 우리도 끝났다라고 얼마든지 말할 거예요. 우리 교회는 끝났다. 우리 집안은 끝났다. 내 인생은 끝났다. 이 상황만 보면 말이죠. 그런데 엘리사는 누구와 연결이 되어 있냐면 하나님과 계속해서 연결이 되어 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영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그냥 인간의 눈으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바라봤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그 눈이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상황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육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에게 이 조그만 교회에서 뭘 한다고, 에게 지금 전도에서 뭐 열매가 맺혀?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기도하고 있는 사람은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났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저도 말씀드렸듯이 월간 목회 지금 세 번째가, 세 번째 이 기사에 실리는 내용인데요. 제가 집필하시는 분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어, 지금 제가 세 번째 집필 원고를 봤는데 너무 자주 나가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교회 규모나 크기와 상관없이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알려주고 싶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개척교회든 작은 교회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목회자가 깨어나고 성도들이 하나 되면 된다는 것을 전국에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거예요. 하, 얼마나 감동이 됩니까? 벌써 그분은 우리 교회 사이즈 이런 걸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상황에서 이 청년은 이 환경 상황을 볼 때 엘리사는 다른 각도로 보고 이야기를 꺼냅니다. 십육 절 시작. 대답하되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함께 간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기도 제목이 이거예요. 여러분 상황 가운데 너무나 힘들고 좌절하고 시험 들고 낙심할 일들이 너무 많은데 어, 목사님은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 주변 상황보다 더 위대한 분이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지켜줄 거야. 아니 근데 상황을 보면 전혀 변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의 바라보는 시선과 시각의 레벨은 단순히 육적인 시선이 아니라 인간의 연약함을 뛰어넘는, 한 단계 뛰어넘는 실체보다 더 분명한 실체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엘리사는 어느 병력을 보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동원하고 있는 천군 천사를 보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곤고함 가운데 있을 때, 이 위기와 곤고함 그것밖에 볼 수 없지만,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부리는 천사, 군대가 있다는 걸 우리는 성경에서 보고 있잖아요. 그걸 누가 봤느냐? 엘리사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의 군대, 병거, 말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막강해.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십칠 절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여기 그 눈은 이 청년 사환이죠. 사환의 눈을, 눈이죠. 뭘 보게 했냐면 그 청년의 눈을 여니까 그거 딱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해서 엘리사를 둘러쌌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아 이제 끝났습니다, 어찌하오리까? 이때는 왜 그 말을 했을까요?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안 보였던 하늘의 군대가 엘리사의 기도를 통하여 눈이 열어지고 영적인 실체를 보게 되는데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가 하늘로 꽉 차고 있는 게 보였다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방위 전선이었죠. 그러니까 우리의 성도들의 최고 방어 전략은 누구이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걸, 그걸 그제서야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에요. 원래 처음부터 있었죠. 엘리사는 보고 있었죠. 그러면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라면 무슨 말이냐면 왜 이 사환 청년을 못 봤냐? 눈이 가려졌거든요. 눈이 가려져 있으니까 상황만 보고 아 어찌하리까? 그런데 영안이 열렸을 때는 이미 벌써부터 불말과 불병거가 산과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눈이 열리지 않으면 빈자리가 보이고 부족함이 보이고 없는 게 보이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하지만 영적인 눈이 열려있는 분은 아 이거 하나님의 시험이고 마귀 하나님의 테스트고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거고 영적인 이름을 빨리 캐치하고 기도의 자리를 나오거나 아니면 정말 영적인 것에 대적하는 일들을 감당하겠죠. 여러분, 우리가 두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진짜 믿음은요, 어렵고 힘든 거 이것만 놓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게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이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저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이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우리 마지막 불렀던 주님 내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다고 했잖아요. 주님을 봐야 주님 마음을 알고, 주님을 봐야 교회 비전이 보이고, 주님을 봐야 이게 영적인 테스트인지 마귀의 시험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데 눈이 열리지 않으면은 이 사환처럼 이 상황만 보게 되는 거죠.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는 보통 어려운 것만 기도하지만, 힘든 것만 기도하고 안 된 것만 기도하지만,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상황이 아니라 영안을 열어서 이것을 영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된 엘리사처럼 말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의 열두 영도 더 되는 군대를 풀 수가 있고, 지금도 엘리사가 그 지상의 막강한 아람 군대의 포위 속에서도 더 막강하고 비교도 안 되는 하늘의 군대를 동원해서 엘리사를 호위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지금 어떤 두려움에 근심에 묶여 있는지 몰라도 우리는 누구와 연결되어 있을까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고 두려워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이 확신 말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고 최후 승리를 얻게 할 것이다. 이 확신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들으시고 하늘의 군대로 우리를 호위하시고 안위하시고 지켜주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보기까지 누구의 기도가 있었죠? 그렇죠. 엘리사의 기도가 있었어요. 이 청년이 보지 못하는 군대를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서 눈을 떠서 보게 됐고 그걸 확인하게 된 거죠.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 부르짖고 기도하시다가 하늘의 문이 열려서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정말 수지 맞은 것처럼 정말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 교회에 대한 비전, 여러분을 향한 가정을 향한 뜻을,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눈과 귀와 영안이 열리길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눈이 열려야 되겠죠. 그걸 보게 될 줄 알면 누가 나를 막 겁박하고 위협하고 또 무시하고 무섭게 하고 막 그래도 결코 거기에 주눅들지 않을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겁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눈이 열려서 보이니까. 자, 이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람 사람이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생각하면서 참 큰 은혜가 되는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은 눈만 뜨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눈을 어둡게도 하시는 분이네. 자, 여러분, 이 여기서 어둡게 한다는 거를 히브리 말로 뭐라고, 이 어, 언제 어떻게 쓰였냐면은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은 이 어둡게 한다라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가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만들었다. 여기서 쓰인 단어가 같은 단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전혀 아무것도 안 보였다 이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보겠지만 이 아람 군대 군인들이요, 정신을 딱 차려서 보니까 어디에 와 있냐면 사마리아 성 한복판에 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걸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걸어가서 자식, 자기가 걸어가서 사마리아 성 한복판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뜻이 될까요? 여기서 말하는 어둠은 정말 무서운 형벌이고 징계인데 이런 거예요. 여기가 맞다, 저기가 맞다 확신을 가져요. 그런데 그곳을 갔는데 잘못된 길이고 낭떠러지 있고 죽을 길인지 모르고 확신을 갖고 가는 거예요. 쉽게 예를 들면 바울이 되었던 사울을 기억하시면 돼요. 올바른 지식을 갖지 않았을 때 예수 믿는 자를 죽으려고 막 쫓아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자, 이 장면을 보면은 바른 열심이 아닌 잘못된 열심이었죠. 그런데 이런 것처럼 눈이 감긴 게 아니었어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어둠은요, 보이지 않는 어둠이 아니라 눈이 가리워졌는데 보이긴 보인다는 거예요. 자, 진짜 무서운 게 이 부분이에요. 그 길로 가면 죽는데, 낭떠러지인데 여기가 맞아 이러면서 쭉 가다 보니 잘못된 길로 간다는 거예요. 이단에 빠지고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 보십시오. 목숨 걸고 거기를 다니고 있잖아요. 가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입에 거품을 물면서 여기 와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아니면 끝나는 거야, 망하는 길이야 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사실 이것만큼 재앙과 저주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아브람과 롯이 이제 종들이 하도 싸우니까 땅을 나눠서 갑니다. 자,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우하면 좌하겠다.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롯은 선택해서 어디로 갔을까요? 그렇죠. 소돔과 고모라로 갔어요. 롯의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아브람은 그냥 팔레스타인 지역의 어느 한 귀퉁이에서 여전히 아무것도 없이 그냥 텐트를 치면서 씨앗조차 제대로 뿌릴 수 없는 척박한 땅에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 기자는 히브리서를, 히브리어를 통해서 정확하게 같은 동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롯이 눈을 들어 라고 했고, 그 똑같은 단어로 아브라함께, 아브라함에게는 너는 눈을 들어 라는 표현을 썼어요. 무슨 차이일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눈을 들을 때 주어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눈을 들어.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 너는 눈을 들어의 주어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그런데 롯은 자기예요. 롯은 눈을 들어. 자기가 눈을 든 거예요. 자기가 주어거든요. 자, 그러니까 롯이 눈을 들어. 그런데 아브라함은 너는 눈을 들어. 동쪽, 서쪽, 북쪽, 남쪽을 바라보라. 내가 이 땅을 다 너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눈을 들어라는 표현의 정확한 것은 눈을 뜰 때가 맞는 거예요. 히브리어 동사의 표현은 앞날을 조망한다 이 뜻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연약한 적도 있고 실패한 적도 있고 넘어진 적도 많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그렇게 실패와 좌절과 낙심을 겪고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인생의 주어가 누구였냐?
기초가 누구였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누구시죠? 그렇죠. 넘어지고 쓰러져도 좌절해도 낙심해도 아브라함의 인생의 주어와 기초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인생의 주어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롯은 정확하게 성경 기자가 롯이 눈을 들어 소돔과 고모라로, 자기가 주어인 겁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어떻게 보면 그것을 선택한 게 나쁜 게 아니라 그가 눈을 들어의 주어가 누굽니까? 롯이라는 거죠. 롯. 자, 여러분, 롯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낭패와 실패를 끝, 겪는 이 끄트머리에 서서 어떤 탄식을 하게 되냐면 이런 거죠. 하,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지. 조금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텐데 왜 내가 성급하게 해가지고 이런 사단이 일어났을까? 내가 미쳤지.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내가 뭔가에 씌었지? 이런 표현 해봤죠, 여러분. 들어보거나 해본 적도 있을 거예요. 바로 이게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지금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이 뭐냐면 내가 눈을 뜨는 인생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이 말씀이 참, 참 애매할 수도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내가 눈을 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눈을 뜨면은 이 롯처럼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해서 내 마음대로 가게 돼요. 눈이 가리워진 거죠, 실제로는. 근데 아브라함의 너는 눈을 들어. 누가 눈을 뜨게 했죠? 하나님이 눈을 뜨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도 열어주소서라고 막 기도하고 눈이 어두웠다라고 하지만 그 눈을 뜨게 해주시는 분이 내가 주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내 눈을 뜨게 해줘야 되고, 주님이 내 영안을 열어주셔야 되고, 주님이 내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 기도해야 될 부분이 이거예요. 주님을 만나길 원하는데 내가 주님을 만나는 사모함이 있고 나를 만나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분을 만나야 우리가 진짜 크리스천이 될 수 있고 진짜 성도, 진짜 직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사모하시고 그렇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요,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한지라. 십구 절 시작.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성읍도 그 성읍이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자, 사마리아에 아까 이르렀다 했죠. 자, 이 지금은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엘리사를 따라서 거기가 죽을 길인지도 모르고 그냥 엘리사를 따라 아무 생각 없이 아람 군대들이 덤벙덤벙 따라갑니다. 지금 뭐가 쉬운 걸까요? 왜 지금 싸우는 적이었던 선지자를 따라갈까요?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반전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아멘. 갑자기 찬물을 끼얹어서 정신이 번쩍 들듯이, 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눈을 떠보니 사마리아 성에 잡혀온 거죠. 자, 엘리사를 붙잡으러 왔는데 이 백, 이 군대들은 엘리사를 졸졸졸 따라왔다는 거예요. 와보서 눈을 떠보니까 사마리아 성 한복판에 포로가 되어 있다는 거죠. 딱 잡힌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한 가지예요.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잡혔다는 거예요. 이때 드디어 이스라엘 왕이 등장합니다. 이십일 절 시작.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이거 잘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안달이 난 거예요. 왕이. 야, 내가 막 할 수 있는데 막 없애버릴까요? 없애버릴까요? 왜냐하면 지금 지금 혈안이 돼 있었거든요. 자기 나라를 괴롭혔고 힘들게 했고 이 아람 군대에 대한 혈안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괴롭혔기 때문에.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왕은 마치 자기가 포로를 잡아온 것처럼, 자기가 공을 세운 것처럼 이 포로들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 과정은 누가 다 인도하신 겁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내가 치릴까 내가 치릴까 이러고 있다는 거죠. 이 역대 왕들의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아마 이스라엘 왕도 막 자기가 없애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을 거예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내가 치릴까 내가 막 치릴까, 이제 안달이 나 있는 거죠. 자, 뭔가 좀 한 건을 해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이런 왕이다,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에게 내가 치릴까 내가 치릴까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는 뜻밖의 얘기를 합니다. 이십이 절 시작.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고대 근동 지역에서 전쟁의 규칙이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전쟁을 하다가 포로로 붙잡은 사람은 절대로 죽이지 않았어요. 두 번째가 뭐냐면 그들을 붙잡아 놓고 그들과 또 수고하고 헌신했던 이 병사들의 사기와 노고를 치하하는 의미에서 잔치를 베풀었어요. 병사들에게 자기 백성. 그래서 다윗의 시편에서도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푸시고 이 이야기가 나오죠. 상을 베풀었다는 거예요. 이 병사들에게 치하하고 격려하고 노고를 위해서 위로와 차, 위로의 차원에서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러면 이 포로들은 배를 쫄쫄 굶으면서도 그 상에 앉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어요. 자, 두 가지죠. 죽이지 않는다, 먹지도 못한다. 자, 절대로 못 먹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엘리사가 먹으라고 합니까? 먹지 말라고 합니까? 먹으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이 전쟁 규칙에 어긋나는 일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먹고 마시며 배불리 한 다음에 자유의 몸으로 풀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과 사람들은 엘리사가 전쟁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 저러다가 우리 복수하면 어쩌려고, 저러다가 우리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면 어쩌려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주변 사람들은 그럴 수 있겠죠. 이방 땅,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엘리사는, 하나님은 지금 아람 왕까지도 이방 땅까지도 선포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포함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마지막 이십삼 절 시작. 이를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자, 결국 우리는 이 마지막 이십삼 절에서 왕이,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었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냈고 그들이 그들 주인 아람 왕에게로 돌아갔어요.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엘리사가 보여줬던 최고의 방어 전략은 무엇이 되었을까요? 무엇일까요? 따라해 볼까요? 사랑이었다. 사랑이었다. 하나님의 이 환대와 사랑이 이스라엘을 가장 안전하고 보호하는 빌미가 되었다는 거예요. 복수를 하거나 사람을 죽이거나 음식을 못 먹게 하거나 이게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에게 보여줬던, 가장 안전하게 보여줬던 엘리사가 보여준 것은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이것만큼, 이것만한 최고의 삶의 전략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목사님이요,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목회를 정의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 싸움이다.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 싸움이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전도도 똑같다라는 생각을 했죠. 사람의 마음을 뺏는 싸움같이. 이 얘기는 정말 새겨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잘 보세요. 아무리 우리가 논리로 따지고 이성으로 말을 해도 그냥 그 사람을 내 편으로만 만들 수 있다면 논리, 이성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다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나를 백 퍼센트 신뢰하니까 나를 내가 이렇다 저렇다 변명하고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이건 이렇다 말하면 끝. 근데 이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되지 않았을 때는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설명하고 이해를 시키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되잖아요. 자, 여러분, 어떤 교회 부목사님이 얼마 전에 이제 담임으로 사역을 나가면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서울에 계신데 이런 말씀했다고 합니다.
사람끼리 어떤 일이 벌어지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면 논리가 나오고 이성이 앞장서서 시시비비 막 자꾸 가려져야 된답니다. 그러면 끝내 절대 화목이나 화평으로 매듭지어지거나 모여지지 않는데요. 자, 사람끼리 어떤 일이 벌어지면 논리, 이성 막 시시비비 가리면서 네가 옳니 내가 옳니, 화목과 화평이 이루어지지 않고 모아지지 않고 흩어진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히 목회자는 이걸 어떻게 되느냐 할 때 이런 얘기한 거예요. 그 방법을 푸는 최고의 승리의 비결이 있다 하면서 오늘 제목을 제가 잡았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면 그걸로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설명이 필요 없어요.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그 영혼을 바라보는데 무슨 논리가 필요하고 무슨 이성이 나오고 무슨 설명과 설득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부곡시장 오늘도 갔다 왔지만 그분들에게 처음에는 저도 몰랐을 때는 이만한 종이에 반대 의견 대처법 서른세 가지, 불교신자 거절할 때 또 다른 이단 사이비 만날 때 어떻게 해라, 이거를 주머니에 넣고 가서 불교신자 만났을 때 이거 보면서 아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아 소용없었어요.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좋은 관계 형성되니까 자기가 조상 때문에 안 된다, 남편 때문에 애들 때문에 안 된다 했던 분들이 좋은 관계가 다 형성되고 신뢰관계가 있으니까 논리적으로 이성으로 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믿음이 가니까 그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거죠. 무엇일까요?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거예요. 전도할 때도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우리 교회 성도들도 바라볼 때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면 끝나는 겁니다. 끝나는 거예요. 둘째 아들이 돌아올 때 이번 주 이제 탕자 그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은 밖에 돌탕을 얘기하죠. 돌아온 탕자. 이번 주에는 돌아온 탕자가 아니라 집에 있는 탕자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아버지가 야, 너 돈 어디 쓰고 왔니? 꼴 좋다. 돈 얼마나 남겼어? 펑펑 쓰니까 좋니? 그랬을까요? 아니죠. 덥석 안아주셨죠. 그냥 온전해진다는 말은 용서한다는 거예요. 용서하면 온전해진다는 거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긴박하고 얼마나 힘든 이 땅을 살아갑니까? 그런데 일관되게 오늘 나왔던 것은 결국 붙잡은 포로까지 먹여서 배불리고 다시 돌려보냈어요. 그러면서 최고의 전략이 뭐냐면 바로 사랑이었어요. 그 한복판에 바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와 연결되어 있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면은 논리 이성도 필요 없고 다 끝나는 거예요. 오늘도 그 마음을 품길 바랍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품을 수 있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 마음을 품고 영혼을 사랑할 수 있길 바라고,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